안녕하세요. 취미도 화장품, 직업도 화장품인 화장품연구원 밍구원입니다. 최근 스킨케어 제품이나 헤어케어 제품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맥주 효모인데요. 맥주 효모가 피부나 두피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맥주 효모에는 카르복시메틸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카르복시메틸글루칸, 조금 낯선 성분이죠. 그런데 화장품 전성분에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몇 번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베타글루칸은 버섯이나 곡물 등에서 발견할 수 있는 폴리사카라이드 성분인데요. 피부의 손상과 염증을 완화해주고 보습력이 뛰어나며 피부의 주름을 개선해주는 성질이 있어서 화장품에 많이 쓰이는 성분 중 하나입니다. 맥주 효모에서 발견할 수 있는 카르복시메칠글루칸은 베타글루칸과 비슷한 성분인데요. 베타글루칸보다 더 높은 효능을 가지면서도 부작용은 훨씬 더 적다고 합니다. 또 맥주 효모에는 셀레늄이나 비오틴 같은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특히 비오틴이라는 성분은 피부의 염증을 완화해주고 피부를 재생해주면서 손톱과 모발도 건강하게 가꾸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영양제로도 즐겨 먹는 성분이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매끄럽고 탄탄한 피부로 가꿔주는 맥주 효모팩을 해볼까요? 준비물은 맥주 효모 파우더, 꿀, 그리고 물입니다. 먼저 맥주 효모를 3큰술 그릇에 덜어줍니다. 그 다음 물을 넣어서 농도를 조절해주면 끝!
완성된 맥주 효모팩은 귀 뒤, 턱 밑, 팔 접히는 부분 등에 미리 테스트를 해주시고 별 이상이 없으면 얼굴 전체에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5분에서 10분 후에 씻어내주시면 됩니다. 맥주 효모팩은 피부뿐만 아니라 두피에 사용해주셔도 정말 좋은 팩이고요. 저는 가끔 머리를 감을 때 샴푸에 맥주 효모 파우더를 섞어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내일은 더 좋은 하루, 더 좋은 피부가 되길 바라며 오늘 저녁에는 팩하시는 거 어떠세요? 그럼 다음에 또 같이 팩해요. 안녕!